생활해양예보 레저바다입니다. 먼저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금요일과 이번 주말은 출조를 미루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거친 바람과 높은 물결이 전망돼 지수가 대부분 좋지 못한데요. 부산 서부와 부산 남부는 토요일에 잠깐 보통 보이겠습니다. 다만 부산 서부는 바람이 조금 세겠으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거제도와 욕지도도 금요일과 일요일에 바람과 물결이 매섭겠고요. 토요일은 두 곳 모두 보통 떴으나 거제도에서는 흔들바람이 불겠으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바다갈라짐 체험지수입니다. 금요일은 강추위와 강풍이 예상돼 매우 나쁨 들어왔고요. 일요일은 소매물도에서 바람이 더 매섭겠습니다. 또한 보통 지수 보여도 바람은 다소 불겠으니 안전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바다 여행은 다음을 기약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된 바람에 물결도 약간씩 높겠습니다. 끝으로 송정 서핑 지수입니다. 금요일은 강풍에 매우 나쁨 뜨겠고요. 토요일은 파고, 파향, 바람 모두 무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요일은 보통 떴지만 바람이 약간 강하겠으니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생활해양 예보지수와 바다갈라짐 시간은 국립해양조사원 누리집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레저바다였습니다.